인생에 대운이 한 번은 내가 있겠지라고 하시는 분들은 노력을 하셔서 능력을 만든 다음에 그 능력으로 실천을 해요. 그 다음에 운을 기다려 볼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아, 선생님, 이번 주제는 조금 파격적으로 인생의 대운은 없다.
음. 없죠. 대운이 어딨어. 그냥 인생 살면서 내 인생에 대운은 없다라고 생각하시고 열심히 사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근데 또 반대로 보면은 남이 보기에 작은 운도 본인이 대운이라고 느끼면 그게 대운이에요.
음,
음, 그렇잖아요. 인생에 대운이 세 번 있어요. 언제 세 번 있어요? 세 번은 온다는데 난 그때가 언젠지를 모르겠어.
음,
없는 거예요. 대운이 어딨어. 뭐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대운이 대체 뭐예요? 정체를 알아요?
음,
근데 대부분 저는 언제 운이 들어와요? 이러면은 물어보면 다 똑같아. 언제 돈 많이 벌어요? 라고 물어봐요. 그러니까 대운이라고 말하지 마요.
음,
차라리 저 재물운 있어요? 라고 물어보는 게 낫지. 왜 재물운을 대운으로 포장해서 물어봐?
음,
우리가 그렇잖아요. 사회적으로 내가 어떤 사회적인 위치와 자리에 올라갔어.
음.
하지만 돈이 그렇게 많이 생기진 않을 수도 있어요.
어, 그렇죠.
응. 그때는 우리가 뭐, 그때도 대운 아니에요? 내가 어떤 명망 있는 자리에 올라갔을 때.
음, 음,
기회는 늘, 늘 태어나서부터 늘 항상 주변에 꽉 차 있고요.
음,
그 대운을 갖고 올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능력을 키우시라는 거지.
음,
능력이 생기려고 하면 노력을 해야 돼요.
음.
노력을 해서 능력을 만들고, 능력이 있어야 기회를 잡고, 그 기회를 잡은 것을 내가 잘 해냈을 때 운이 이제 그 다음에 오는 거예요.
이 골자가 선생님께서 항상 말씀하시던 거잖아요.
맨날 똑같지. 그러니까 뭐 음식점을 하나 하고 있는데 막 새로운 메뉴를 계속 개발하시고 가게 청결도를 유지하고 사람들한테 홍보를 하고 막 이십사 시간 그렇게 바쁘게 뛰는 분이 있어요.
음.
언젠가 한 번은 걸리겠지. 확률이 있잖아, 확률이.
와.
근데 가게 딱 차려놓고 이거 하나로 승부 봐야지. 나 이거 하나 자신 있으니까 신메뉴 개발 없어. 그냥 이것만 갖고 나가.
음, 음,
경기가 안 좋아. 손님이 없네. 어, 대목밑이라 손님이 없는데.
음.
월말이라 손님이 없네. 비가 와서 손님이 없네. 언제 손님 와요?
아.
본인을 잘 살펴봐야지. 그러니까 이런 분들 특징이 뭐다? 나는 왜 운이 올 듯 말 듯 안 오지?
음,
아무것도 안 하는데 어떻게 운이 오냐 이거예요. 그리고 운이 오는 시기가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음,
항상 옆에 있는 운을 잡을 수 있어야지.
음,
내가 십 년 맨날 얘기하잖아. 로또 맞을 운이 있어도 가서 사러 나가서 돈 써야 로또를 사갖고 와야 맞는 거지. 그것도 맞는다는 운이 있을 때 얘기해요. 근데 그 운이 언제 오냐는 최소한 사러 나가.
음, 음,
최소한 천 원이라도 사.
음,
근데 로또를 나 사러 나가지도 않고 돈도 안 써서 사지도 않고 난 로또 언제 맞나 이러고만 있어요.
음,
그게 대, 여러분이 대운을 바라는 자세야.
음, 음.
나도 지금 이십 년째 로또를 매주 사거든요. 나는
꽤 오래 사셨네요, 선생님.
음, <laughs> 뭐요? 계속 노력한다는 소리야.
음,
계속 노력을 합니다. 로또 갖고 노력한다니까 죄송합니다. 근데 그거 말고도 저도 이거 손님들을 보는데도 보다가 내가 손님들 보는데 확률이 좀 떨어지는 게 있어 과감하게 쳐내요.
음,
근데 어, 이런 특징은 그 확률이 되게 높아.
음,
더 확인을 확인을 거듭을 해서 더 정확하게 손님들한테 전달을 해줘요.
음,
어, 열 명 중에서 한 일곱, 여덟 명이 이 특징을 가지고 정말 사업이 이게 돼.
음,
그건 제가 정확하게 자신 있게 손님한테 봐.
음,
근데 나도 옛날에 배운 거고 사람들이 그렇다고 알고 있는 속설인데 진짜 그게 맞는지 봤는데 열 중에서 두세 명 그럴까 말까 해.
음, 음,
그런 거는 씨알도 안 먹히듯이 그냥 나도 열애를 칩니다.
음,
자, 그것처럼 인생에 대운이 한 번은 내가 있겠지라고 하시는 분들은 노력을 하셔서 능력을 만든 다음에 그 능력으로 실천을 해요.
음,
그 다음에 운을 기다려 볼 수 있어요. 근데 그냥 하기만 하면 안 돼요. 노력과 노력을 통해서 능력을 만들어야 돼요.
음,
내가 애를 막 또 쓰는데 안 되는 게 있거든요. 그거는 안 맞는 거에 노력을 하는 거예요.
음,
맞는 걸 찾아야 돼.
음.
항상 마지막에 말하잖아. 그 맞는 걸 찾기 위해서 나한테 오라고.